골키퍼 선발전을 할 거예요. 우와!
오!
하! 하! 화이팅!
오케이, good! 자신 있게 괜찮아.
안 겹치게 소통해줘, 소통.
말을 많이 해주라는 게 그게 되게 중요해, 축구는. 오케이, 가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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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좋아, 태아 좋아. 올!
태아 씨랑 은지 씨가 한번 팀을 꾸려볼게요.
오케이, 아, 재밌겠다.
자,
십삼 번.
아, 지은 씨, 하이파이, 하이파이.
이십, 이십팔 번.
오케이. 이십팔, 오케이.
여기서 감독님하고 코치도 찢어질 거예요.
<laughs> 어, 그래.
어,
감독님이 저 뽑았으니까 저도 감독님.
그래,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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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센스 좋았다.
좋아, 좋아.
<laughs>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어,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차녀, 화이팅! 오케이.
삼이 골대를 가깝게 하고 삼.
삼, 이, 이. 맞잖아. 그래야 일곱 명이잖아. 삼, 이, 이. 삼, 삼, 일로 써도 돼. 달차녀, 화이팅!
달차녀.
화이팅! 오케이. 자, 그 대신 한 가지 팁. 아까 내가 얘기했을 때 트래핑을 뭘로 하는 게 좋다고요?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으로 잡는 연습으로. 패스 줬을 때, 오케이?
네.
그 안 다치게 하, 하는 대신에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자, 이 시간이 친해지는 시간이에요.
오케이, 갑시다. 말해야 돼, 말!
말, 말. 천천히, 천천히.
오, 오케이.
줘, 같이 해줘. 콜.
오케이! 가자!
콜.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민님, 뛴다.
자, 뛴다, 뛴다. 민씨 뛴다.
어, 조심, 어, 조심, 어, 조심.
야, 안전하다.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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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자, 스로인은 발로 하는 거예요. 발로 공 찍고.
발로 내, 내려놓고, 내려놓고.
수비 붙어야 돼.
슛! 오. 오.
오케이. 패스.
나이스!
괜찮아, 이거 자신 있게 해, 괜찮아. 자신 있게 해야 돼.
살살, 살살, 안 다치게. 자, 안 다치게. 와!
오, 골 넣었어. 오, <laughs> 잠깐만. 와, 누가 넣었어? 못 봤어. 아, 못 봤어.
괜찮아. 말을 많이 해줘요, 말을. 몰려다니잖아. 말을 많이 해줘야지. 안 겹치게 소통해줘, 소통.
좋았어.
말해줘, 말.
패스!
어, 붙어야 돼, 앞에 나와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나이스 수비. 아, 잘해. 수비 잘해.
오케이. 자, 천천히.
나간다, 나간다.
급해, 급해. 천천히.
형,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오케이.
그렇지. 같이, 수비 같이. 오케이, go!
천천히, 천천히.
Nice!
이 좋아!
없잖아, 없잖아, 없잖아!
오!
없잖아!
오, 잘해.
붙어, 붙어. 천천히, 천천히. 차분하게. 안 다치게.
뒤로, 뒤로.
메시 뛰어, 메시 뛰어!
여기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끝까지 와야 돼.
Up, up!
오케이. 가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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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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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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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오케이.
아, 진짜. 숨차요.
막 뛰면, 계속 뛰면 힘들어요. 조절을 잘해야지.
네.
페이스 조절을.
그리, 그리.
천천히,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너무 많이 뛰어서 호흡해, 호흡.
올라갈까?
잠깐만. 아직 오 분도 안 되는데 이렇게 지치면 안 돼.
오 분 안 됐어.
지치면 안 돼.
여러분, 오 분이 안 됐어요.
지금 시간이.
아빠! 봐야지. 공만 보면 안 되지. 따라다니잖아.
오케이, go! 뛰면 힘들잖아. 그거를 줄여줄 수 있는 게 말이야, 말. 자꾸 얘기해줘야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서, 서.
오케이, 코너킥.
내릴 때는 반발로 때려.
해주야, 해주야. 여기 공격수 한 명 있으면 한 명 잡아야지. 한 명이.
자, 우리는 들어오는 거 봐야지.
오케이.
사람, 사람.
들어오는 거.
오, 오!
오케이, nice cut. Good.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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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뒤에 들어오는 사람 봐야지. 칠 번.
나이스. 와.
가자!
자, 올라가, 같이 올라가야 돼. 같이 올라가야 돼. 오케이, 그렇지.
Up, up.
우리도 올라, 올라가야지.
올라, 올라.
올라가야지, 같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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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는데.
Nice, nice, 은지.
와.
나이스. 앞에 봐, 앞에.
그래, 잘한, 내가 아까 그랬잖아.
앞에.
메시라고 그랬잖아.
뛰었잖아, 앞에.
잘한다고.
뛰어줘, 뛰어줘.
<laughs> 잘하잖아.
나야, 뛰어줘, 뛰어줘, 뛰어줘. 뛰어줘, 뛰어줘.
<clears throat> 좋아, 해주 좋아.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봐야지, 봐야지.
좋아. 그렇지. 해주 좋았어. 해주야. 그렇게 해야 돼. 방금처럼 라인 하면서 올려줘야 돼, 같이.
네. 오케이, 다시, 다시, 뒤로, 뒤로.
그렇지. 오케이. 아, 해주 리딩 좋다. 잘한다. 에이. 나중에 잘할 것 같아.
앞에 봐.
오케이. 오, 유능한 수비수를 발견했어.
오케이.
오! 그렇지.
됐어, 됐어.
오, 수비 잘해. 혜주는 수비, 와, 저봐, 뛰는 거 봐.
천천히, 천천히, 급해.
야, 혜주는 가운데 중앙 수비 시켜야겠다. 잘한다. 잠깐만, 끝! 잠깐 모여봐, 잠깐만. 잠깐 모여봐. 이 체력 안배라는 것도 되게 중요해. 왜 그러냐면 내가 말을 해줌으로써 우리 동료가 쓸데없이 뛰는 거를 좀 방지해 줄 수 있거든. 야, 여기 비었어. 나중에 얘기하면 막 뛰어가야 되잖아. 근데 미리미리, 야, 잠깐 미리 뛰면 땡겨줘 하면 이제 걸어서도 와도 충분히 그 위치를 커버할 수 있는 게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해줘. 특히 내가 내 앞사람한테, 내 뒷사람은 또 나한테 얘기해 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앞사람, 옆사람을 얘기해도 전체적으로 얘기가 되는 거야. 그게 되게 중요해, 축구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뛰지 않아야 될 거를 안 뛰게 되고 뛰어야 될 때 잘 뛰게 돼. 그러면 체력이 지금처럼 쓰잘데기 쏟지 않는다. <laughs> 지금 막 우당땅땅 우당땅땅 뛰다가 자기한테 공도 없는데 힘들잖아.
우당탕.
그런 거를 줄여주기 위해서 후반전에는 자기 앞사람 옆사람한테 자꾸 얘기를 해줘야 돼. 알았지?
네.
오케이. 물 한 번씩 먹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어, 달차녀 에프씨! 오케이, 가자. 자, 영 대 영인가 지금 일 대 영 아니야. 내가 나는 골키퍼 보고.
자, 저도 골키퍼 볼 거예요.
자, 칠, 오케이. 가자! 좋아, 해주. 선아 오른쪽, 선아 오른쪽. 민지 왼쪽. 자, 여기 하나 여기 와야 돼.
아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야, 태아 뭐야?
에이스였네. 와! 와! 와!
야.
좋아, 좋아.
<laughs> 이야, 태아 뭐야? 만능이 있었는데 저기. 어. 자, 야, 아직도 영 대 영인 거야. 집중해야 돼.
자, 영 대 영 화이팅!
아직 영 대 영이야. 집중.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여기.
그렇지, 선아 계속 공 따라 움직여야 돼. 오케이. 수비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에 하나 더, 선아.
오케이.
그 네가 잡아야 돼. 오른쪽에. 그렇지.
안 돼.
오케이. 같이 올라가줘, 같이 올라가줘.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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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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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여기요. 좋아, 미.
슈팅!
줘, 줘, 줘. Good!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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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아 가야 돼.
뛰어, 뛰어!
달려, 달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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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자, 출발하자.
이거 진짜.
어떻게? <laughs> 가자!
어, 어, 핸드볼.
오.
핸들, 핸들, 핸들. 프리킥이에요.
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계속. 오! 계속, 계속. 오! 우리 팀에 프리키커가 있었네.
자, 자, 퍼져야지.
어, 뛰어도 돼.
오케이. 주고.
막아, 막아.
라인, 라인 같이, 라인 같이.
가, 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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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뒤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래.
좋아. 좋아, 해주.
천천히, 천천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이쪽, 이쪽. 어, 안 닿는데.
핸들, 핸들, 핸들.
야, 미니야 보여줘. 미니야 또 보여줘. 미니가 보여줘, 프리킥. 오!
야!
오! 와! 와, 모서리로 갔어, 방금 모서리로. 오! 오! 지금 잘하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태아야, 와야, 태아야, 수비해야지, 태아야.
자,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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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좋아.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아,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좋아, 태아 나이스 패스.
아, 오카다, 이거. 아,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아,
자, 준비해, 준비해. 자, 출발해, 출발해.
빨리. 와. 뭐야? 아, 집중합시다. <laughs>
이거 모르는구나. 이기고 있을 때 호흡 시켜준 거 아니야, 지금. 호흡 시켜준 거 아니야. 아, 야, 전원 공격. 우리 마지막 전원 공격해. 천천히 봐. 전원 공격해. 됐어. 오케이, 됐어. 와, 여기. <laughs> 나이스. 와, 너무 잘한다. 와. 은희 가야 돼, 은희 가야 돼. 은희가, 은희가. 어, 나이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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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미니 슛.
와. 와. 나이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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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오, 태야! 태야!
아!
와.
아이, 고생했다. 야.
물 먹어, 물 먹어.
야, 아니, 금방 늘겠다. 경기 해보니까 어때? 어때요? 재밌죠? 축구가 사실 지면 기분도 나쁘지만 또 질 때도 얻는 그 무언가가 있고 여러 가지로 참 매력이 있는 이 스포츠라는 거를 조금 느껴지죠, 벌써. 축구가 사실 보면 단체 스포츠, 단체. 그럼 개인만 잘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항상 무언가를 할 때 팀, 단합, 협동 이런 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내가 잘하라는 생각보다는 내 주변 친구들이 잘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 팀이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했던 거, 팀이 효율적으로 뛰려고 그러면은,
말을 많이 해야 돼.
그리고 이기고 있을 때는 아, 뭔 약 올려, 약 올려.
약 올려.
이기고 있을 때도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비기고 있다는 마음으로 해야 경기를 계속 리드를 할 수 있으니까. 또 우리가 지고 있을 수 있잖아. 지고 있을 때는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든 그 뒤집으려는 마음이 있어야 돼. 다 같이. 알겠죠? 그리고 오늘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도 하면서 더 잘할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첫 뭐 연습 경기긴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 생각보다 많은 거를 봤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마-, 빨리 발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 정말 잘했고, 다음에 볼 때는 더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들 잘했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네.
그리고 이코치님 한마디 하시고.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제 훈련을 진행하게 되잖아요.
<laughs>
어렵거나 힘들면 언제든지 이야기하시고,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운동이다 보니까 항상 경기를 하면서도 끝까지 놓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다는 그 마음으로 오늘 훈련하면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함께한 우리 저희 김영광 감독님께도 박수 한번.
좋습니다. 네. 단체 사진 하나 할게요.
어, 사진, 사진 한번 찍.
네.
뭐 이걸로?
하나, 둘, 셋. 야! 고마워. 예. 예.
축구를 하면서 행복한 기분, 본인들의 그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스포츠가 되길 바라고, 축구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달차녀 에프씨도 많이 사랑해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달차녀 에프씨 파이팅! 나 김영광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고생했어요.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어. 고마워요. <laughs> 당연하죠.
나중에 또 오실 거죠?
<laughs> 재밌지 않아요?
디딤발이 공 옆에. 나이스! 강하게 차서 줘야죠. Good! 전 축구선수 이동국입니다.